전기자전거 구매 시 고려해야 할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기자전거의 기준입니다. 전기자전거는 페달과 전동기의 동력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만약에 전동기 동력으로만 움직인다면 엄밀히 따지면 전기자전거가 아닌 개인형 이동장치로 분류됩니다. 최대 속력은 시속 25km 미만이어야 하고 전체 중량은 30kg 미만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구동 방식입니다. 구동 방식은 PAS 타입과 스로틀 타입으로 나뉘는데, PAS 타입은 페달링을 하면 모터가 작동을 해서 페달링을 도와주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페달을 밟지 않으면 자전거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PAS 타입은 자전거 도로를 이용할 수 있고 면허가 필요 없으며 만 13세 이상부터 탈 수 있습니다. 스로틀 타입은 페달링 없이 전기 모터의 힘으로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엄밀히 따지면 전기 자전거가 아닌 개인형 이동장치로 스쿠터와 같이 원동기 면허나 운전면허가 필요하며 헬멧 착용이 의무화이고 만 16세 이상부터 탈 수 있습니다. 마지막 방식은 PAS와 스로틀 겸용 방식으로 대부분의 전기자전거가 이에 해당합니다. 법적으로는 스로틀 타입과 동일하게 개인형 이동장치로 분류되며 운전면허와 헬멧 착용은 기본이고 만 16세 이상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자전거 도로 통행 역시 가능한데 이때에는 시속 25km 이하의 속도와 30kg 이하의 무게, 그리고 운전면허와 헬멧 착용 시에만 가능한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배터리 용량 및 주행거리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암페어시로 표기하는데요. 사용 목적에 따라 용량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탑승자 무게가 많이 나가거나 짐을 싣는 경우, 장거리 주행을 하는 경우에는 배터리 소모가 많이 되어 큰 용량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30km 이내의 단거리는 5Ah 정도를 사용하고 50km 이상의 장거리는 10Ah 이상을 추천합니다. 배터리 용량이 클수록 무게와 가격, 충전 시간 역시 증가하기 때문에 무조건 큰 용량보다는 본인 사용 목적에 알맞는 용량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행거리는 배터리에 따라 결정되며 제품 스펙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PAS 방식으로 주행거리를 표기하기 때문에 실제 사용 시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모터입니다. 모터의 출력이 높다면 힘이 강해져서 높은 경사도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보통 전압과 출력으로 표기하는데 전압은 24V부터 36V, 48V 순서로 올라가고 출력은 250W부터 350W, 500W 제품이 대부분입니다.
만족스러운 주행을 위해서는 최소 36V 이상을 추천드리며 짐이 많고 경사가 있는 코스를 위해서는 48V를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등판 각도입니다. 등판 각도는 주행 가능한 오르막길의 경사도를 의미하는데요. 등판 각도가 높을수록 더 큰 모터의 힘을 필요로 합니다. 본인의 주행 환경의 경사진 구간이나 등판 각도를 체크해 보시고 전기자전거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에이유테크 스카닉 접이식 2X 전기자전거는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에이유테크 스카닉 접이식 2X 전기자전거의 주요 사양 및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에이유테크 스카닉 접이식 2X 전기자전거는 48V 10Ah 배터리를 탑재하여 최대 480W시의 배터리 용량을 제공합니다. 480W의 모터 출력으로 최고 속도 25km/h이고 PAS 모드에서 최대 60km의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또한 25도의 등판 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전기자전거로서 비교적 높은 등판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이유테크 스카닉 접이식 2X 전기자전거는 전후 서스펜션 시스템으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충전 시간은 6시간 만에 완충되고 접이식 설계로 휴대와 보관이 편리합니다. 에이유테크 스카닉 접이식 2X 전기자전거는 빠른 충전 시간, 긴 주행거리, 강력한 모터 출력 등을 통해 사용자에게 뛰어난 주행 경험을 제공하며 접이식 설계와 충전 시간 등의 장점이 있어 단거리, 장거리, 여행 등 어디든 어울릴 것으로 보입니다. 전기자전거와 함께 할 계획을 생각 중이시라면 이 모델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